오, 처음부터 세게 하려고 도란검을 들었네. 1레벨 때는 요런 식으로 이 미니언까지 맞춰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래야 2렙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 저거 강학추가 이제 최대한 미니언이랑 덜 맞게. 아! 나 정복자다. 오, 센데! 오, 센데! 이러면 내가 주도권 가져왔다. 오호. 리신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리신 동선이 아주 좋았어. top이 그냥 서로 다이다이 까는 거 보고 딱 버프만 먹고 바로 뛰어왔네. 아, 대포 못 먹었어. 어쩔 수가 없다. 어? 안돼, 안돼, 안돼. 여기 와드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리신님. 딱 소화기나 깔끔하게 나왔고. 핑와를 지금 박을 가치가 있을까? 어차피 카서스가 저기 보였네? 아래 캠프를 돌 줄 알았는데 윗바위게 싸움을 하러 다시 왔네. 그냥 안전하게 받아 먹읍시다. 레넥이 지금 분노가 풀 차징이라서 맞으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미니언을 먹어야 되는데? 자기 오늘 어? 아이고, 실수했다. 이게 진짜로 이 실수로 저거 W만 맞으면은 피가 진짜 반피가 까여가지고 이 느낌으로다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이 친구 좀 날카롭긴 했어. 조금 날카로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다음 라인까지 깔끔하게 밀 수 있겠지?
제압되었습니다.
정글이 죽었으니까 마음은 편하긴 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요 앞에서. 오케이. 집 짓고. 대포만? 대포만! 아, 나 대포 먹으려고 반격 돌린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무서워. 저 분노가 좀 줄어들면은 딜교환을 해야겠다. 지금? 오, W 안 쓰네? 조금 느낌 있구만. 나 반격이 안 돌았는데 지금 쟤는 W가 있어서 거리를 주면 안 되거든요? 오, 이번엔 바로 쓰는데? 오, 이 친구 느낌 있어. 오. 이번에는 W를 바로 쓰네? 오케이, 패턴 알았어. 약간 탐식의 망치까지 좀 무난하게
적을 처치.
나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조금 할만하거든요? 지옥 구간을 잘 버텼다 그래도. 네, 가는 중. 가는 중. 아이고, 맞았다. 까비 까비. 이런 바위게는 너 먹어라.
나 여기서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안 오네? 일단 와드 하나만 박자. 좀 위험하니까. 이거 지금 딜교 한번 하면은 진짜 잘하면은 실수하면은 다이브각 나와서 진짜 안전하게 해야겠다. 잠깐만, 너무 깊숙한데 얘들아? 아니 얘들아, 위험해 보여. 좋았어. 너 뭔데 이 자식아. 일로와. 어디 도망가? 어디? 오케이, 트리플 킬. 어우, 진짜 달달하구만. 라인 빨리 밀고 집 타이밍을 잡자고. 타워골드까지 하나? 오케이. 근데 top라인이 너무 안 좋은데? 아, top라인. 이거 어차피 리신이 bottom 동선이라서 이거 훔쳐먹어도 괜찮거든요? 요거랑 두꺼비까지 훔쳐먹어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top라인이 조금 많이 타긴 했는데 괜찮아. 저거 훔쳐먹었으니까. 안돼 안돼, 조심해야 돼. 이게 피즈 내려감. 레넥이 올라오네. 레넥이 궁을 썼을까? 이거 여기서 패시브 스택 쌓은 다음에 다이브가 볼만한데 다음 턴에 한번 해볼까?
W 씹어주고. 아, 아깝다. 아, 이게 최선이었나? 뭔가 좀 더 잘했으면은 잡았을 것 같기도 한데, 물약 있었으면은 너무 좋은데, 악어는 이제 피가 찬단 말이지. 이거 먹고 그냥 집을 찍어야겠다, 안전하게. 트포도 어차피 나오니까. 씹었쥬? 딱 치다가 지금 살짝 빠지고, 이제 기다리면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 어시스트 나이스. 잠깐만, 이거 미드를 빨리 막아야 되는데. 타워 골드는 아지르 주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예! 짜! 아! 아, 여기까지. 정말 뺐다. 오케이, 게이드. 잠깐만, 싸움이 일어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안 좋은 것 같아, 우리 팀이. 어? 하지만 내가 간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뚜벅이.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아. 아니, 이거 딱 날라가자마자 내가 죽은 거를 느꼈어. 아, 미안. 아, 나 이거 현상금인데. 바로 용을 보자고. 텔을 아끼는 것보다 그냥 써가지고 요거 딱 요 느낌으로다가 한 명 컷, 두 명 컷. 어디가?
오케이! 용까지. 어차피 용은 혼자서 먹을 수 있으니까 다른 이득을 더 챙겨야 되는데. 블루? 오, 그래. 블루 먹으면 되겠다. 블루 먹고, 그럼 늑대가 있나? 늑대까지 먹어주는 게 카서스 성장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지. 핑크 와드도 깔끔하게 지워주고, bottom wave를 싹 다 밀어버리고 전령에서 싸움을 보는 게 좋아 보이는데? 그리고 깔끔하게 밀고 전령에서 한타 하자고. 와, 쟤네가 전령을 싸움 안 하네. 아마도 나 때문이지 않을까? 나의 그 어마무시한 힘을 지금 쟤네도 알고 있을 거야. 지금 내 강함을 빨리 뽐내주고 싶은데 쟤네들이 잘 피하네. 어? 아니, 나 이거 없는데. 요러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미드 죽었고, 잠깐 요거를 짜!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라칸? 어, 뭐야. 아, 나 스킬 돌았구나. 어, 그래, 죽었다 그래도. 약간 물린 거 치고는 잘 교환한 것 같네 그래도. 아니, 이거 나 있을 때 싸우면 되는데 애들이 못 참나봐 지금. 레드를 먹어주고 뭔가 싸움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카서스 잡아줘야 되는데?
자, 피해주면서. 그렇지. 딱 요 느낌. 기다려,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아, 나이스. 저기 물고기 한 마리, <laughs> 물고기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따라가, 따라가. 어? 나 일로 갈게. 너 살 것 같지? 오케이, 물고기 잡았고요. 오케이, 딱 부드럽게 용까지 먹어주네. 내가 bottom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는 왜 bottom을 가니? 나도 집 찍자. 뭔가 싸움이 일어나는데? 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존나까지 있어. 야! 잠깐만, 잠깐만, 후퇴, 후퇴, 후퇴. 아니, 나 있을 때 해야 된다니까. 아, 나 궁 없는데, 이거? 오케이. 짜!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딱 요 느낌. 무빙? 어! 짜! 아주 좋고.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 어? 저 피즈 너무 건방진데? 아니, 아무리 우리가 바론을 먹는다 그래도 그렇지. 라인을 밀어? 어? 아, 팔딱팔딱. 날렵해, 날렵해. 이번엔 살려준다. 나만 보면 다 도망가는구만. 근데 요거까지 먹으면은 욕심인가? 이거 먹다가 죽는 거 아니겠지?
스테락이 좀 돈이 많이 모자란데? 일단 바론을 먹었으니까 topline을 최대한 박아놓은 다음에 미드 보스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집 찍자. 뭐야, 왜 끊겼어? 그냥 밀래. 나 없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없어도 이제 이득을 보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씹었쥬? 넌 죽었다 이제. 그 다음은 너야. 그 다음은 너야. 나이스. 쭉 밀면 끝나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끝났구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